다른 고양이들이 보이지 않네. 아, 우리 친구들이 좀 도와줘야겠다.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고양이 나와라, 야옹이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할 수 있지? 좋았어. 하나, 둘, 셋. 고양이 나와라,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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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모두 모이세요. 누구라도 좋아요. 캐츠타운 가기 위해 솜씨를 뽐내봐요. 누구라도 잘할 수 있어요. 용기를 내봐요. 캐츠타운 가기 위해 솜씨를 뽐내봐요. 여기 오면 하나 되면 걱정 없어요. 캐츠타운 가기 위해 솜씨를 뽐내봐요. 모두 모두 모이세요. 누구라도 좋아. 캐츠타운으로 놀러오세요.
아무도 나랑 친해지려고 하지 않았어. 난 너희들과 달라. 태어난 곳도 다르고 표현하는 방식도 달라. 내가 다가가면 다들 놀렸어. 이봐. 난 도둑고양이도 아닌데 털색이 까맣다고 다른 곳에서 왔다고 다들 그래서 너희들에게 그랬던 거야.
샤카, 내 모습을 봐. <laughs> 나는 더 다른 모습이잖아. 내가 살던 곳에선 아무도 나와 놀아주지 않았어.
왜?
내가 강아지처럼 생겼다고 말이야.
뭐 아니야,
나도 사실 오랫동안 떠돌이 생활을 했어. 그 생활도 오래 하니까 정말 지겹더라고. 여기 와서 너희들 만나 얼마나 기쁜지 몰라.
사실 나도 주인한테 버림받았어. 사실 나도 주인한테 버림받았어. 밤이 되면 얼마나 무서웠는지 몰라. 근데 이젠 하나도 무섭지 않아. 너희들이 함께 있으니까.
그러고 보니 우리 닮은 점이 많아. 그렇지?